뒤늦게 대응 사격에 나섰지만 역부족이지.
우와, 제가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마켓컬리로 시켰습니다.
이 총격전이 이십 분 만에 끝이 나.
이 그래놀라랑 요거트랑 이것저것 왔습니다.
기간병 열여덟 명, 오소리 두 명이 사망했어.
근데 지금 일어나자마자 꼬꼬무 실미도 편을 보는데 정말 너무너무 재밌어요, 여러분.
자, 이제 남은 오소리 스물두 명. 무려 삼 년 사 개월 만이야.
와, 실미도
엄청나네.
보면 휴가 나온 군인인가 보다.
귀여워.
그리고 버스가 막 달리기 시작하던 그때
저 이렇게 돌렸어요.
마피아가 총알.
많은 사람들 비명 소리는 아수라장.
진짜 감자같이 생겼죠?
아기 엄마가 탔던 그 버스.
단면 이렇게 포슬포슬해요.
버스는 서울 대방동 삼거리까지
먹어볼게요. 음, 음! 겉에 완전 찹쌀.
자폭한 거야.
파리바게뜨랑 비교가 안 되는데요?
섬에서 나온 지 두 시간. 큰 부상을 입었는데 목숨은 건진 네 명이 있었던 거지.
음,
이 사실을 알려주면서 국회가 와.
엄청 쫄깃쫄깃하고 엄청
국가가 부인하는 상황인데 야당.
달아요.
애들 삼남매가 제일 불쌍합니다. 보고 싶습니다.
너무 슬픈데요? <laughs> 아, 미쳤나봐.
시작!
요즘에 친구들이랑 밥을 먹으러 가면 아, 씻으려다가 <laughs> 택배가 도착해서 약간 미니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저도 몰랐는데 케이스랑 약간 그립톡에 욕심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헐, 뭐야, 내가 이거 좋아하는지 어떻게 아시고. 아, 귀여워! 이거는 이거 두 개를 좋아해요. 이 스마일이랑 이 계란꽃 데이지를 좋아하는데 에어팟 케이스가 뚜껑이 날아간 채로 제가 엄청 오래, 오랫동안 있었거든요. 근데 요렇게, 이렇게 예쁜 아이팟 케이스를 구매했고요. 제뉴어리 로즈라는 쇼핑몰이 있어요. 굉장히 feminine하고 저는 또 요렇게 스티커까지 이런 거 투명 케이스에 이렇게 붙여주면 예쁘다고. 하나는 음 모르겠네. 브라렛을 산 것 같은데 이제 레이어드용으로도 예쁘고 브라렛으로 유명한 쇼핑몰이에요. 그래서 한 두 가지 정도 있긴 한데 여름에 요즘에 이렇게 그냥 단독으로 입기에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이건 색깔을 굉장히 고민한 원피스인데 오! 예뻐! 뭐 너무 예쁘다!
제가 소라색이랑 이 퍼플을 고민했거든요. 근데 이제 다수결로 통해서 <laughs> 그리고 이제 제 친구가 또 스타일리스트가 있다 보니까 이런 약간 색깔로 고민이 될 때 유용한 것 같아요. <gasps> 뭐야? 이거, 이거는 그냥 인스타그램 둘러보기에 떠가지고 하나 사봤는데요. 아, 생각보다 좀 유치한데요? 아, 이게 나는 어, 이렇게 그립톡 <laughs> 어, 근데 내 네일이랑 예쁜 것 같아. 아니, 그립톡처럼 편할 줄 알고 약간 미니백인데? 룰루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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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<laughs> 아, 이거는 약간 기분 전환용으로 써야겠어요. 아, 생각보다 조카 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지금 제 케이스는 요거랑 요거를 사용하고 있거든요. 요거를. 요 그립톡을 원래 미, 그 투명 케이스에 껴야 예쁘긴 한데 제가 수연이 만났을 때 이 카드 케이스를 굉장히 깔끔하고 예쁜 거예요. 조금 때가 타기는 했는데 카드가 두 개나 들어가가지고 저는 또 집키랑 자주 쓰는 체크카드를 두 개 다 들고 다녀야 돼서 그냥 저를 이제 안 믿기로 했어요. 저는. <laughs> 너무나도 지갑을 많이 잃어버려서. 근데 약간 얘는 실패하긴 했지만 약간 인스타그램용이네. 아이, 좀 짧았으면 좋겠는데 요렇게 해야 되나? 아무튼 요렇게 짧은 언박싱을 해드렸어요. 제가 요거는 약간 약속이 생겼을 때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. 우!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건 잠옷이 돼버렸는데 디피알 이안 친구한테 받은 티셔츠인데 잠옷이 돼버렸어요. 예쁜 타이다이 티셔츠인데 양양 놀러 갔을 때 이거 입었었는데 좀 물놀이 할 때 예쁘더라고요. 저는 이제 다시 젠가링을 다리에 끼고 다시 끼고 준비를 해보려고요. 안녕.
요리하고.
<laughs> 내일은 내
없어요.
저희보다 더 일찍 나오셨겠어요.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?
언제?
오늘.
오늘 집에서
네 시?
세 시 반에 나왔지.
에? 아, 더 멋이니까.
그냥 거의 잤잖아.
음.
그래서 자고 있었잖아.
음.
집에 가서 샤워하고
응. 응. 아, 힘드시겠다.
그것도 올 때 받는 거야.
음. 아니, 드라마도 이- 이제는 막 그렇게 오버해서 못 찍잖아요.
안 해.
그쵸.
어.
스태프분들.
주 오십육 시간 그거 딱 지킨다고.
맞아, 맞아. 광고 촬영이 더 타이트한. 어.
관광, 관광지도 그것 보고 전국을 다 다녔어.
어.
차도 불샤 같은 거. 어? 그 옛날에 그, 이, 나 키가 크니까 이거 천장에 다는 차들.
<laughs> 어.
외차 가지고 오는 됐지.
되게 오래 하셨구나.
내가 팔십 년도, 팔십 년도에 나 택시 했으니까.
와, 그러면 서울의 지- 그 흐름을 다 보셨겠다.
그렇지, 그렇지.
변화를.
지금은 엄청나게 차가 많아진 거예요, 이거.
그쵸. 온갖 지방에서 다 올라와가지고 저, 저처럼.
어디, 어디로 가?
어, 여기 세워주시. 그녀는 홍삼을 사왔다. 아니야, 집에 있는 거. 야, 나도 아침에 눈 뜨자마자 비타민. 안녕하세요. 이것이 미라클 모닝. 없는 게 없는 현장 가격.
해라 그랬냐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하면 되는데 그 얘기를 못.
아, 죽을 것 같은데요, 여러분. <laughs> 아, 저는 제가 좋아하는 반숙 후라이와 연어 아보카도 롤? 키토김밥 같은 거랑 감자 스프 시켰어요.
해결할 수 있습니다.
제가 패디 받고 왔는데 아니 빨래를 하고 나온 걸 까먹었지 뭐예요. <laughs> 그래서 열심히 널고 있습니다. 짜자잔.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, 무려 로즈 찜닭입니다. 두찜? 두찜이죠. 로제 찜닭이랑 로제 닭발이 너무 궁금했는데 어, 친한 동생 브이로그 보다가 왜? 나 콜라 안 먹는데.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 올 때마다 좀 아까워요. 누굴 주-, 같이 먹으면 줄 텐데. 아무튼 현주 브이로그를 보다가 제가 진짜 혼자서 이런 거 안 시켜 먹거든요. 혼자 살다 보니까 이거를 다 처리도 못하겠고. 저는 무려 매운맛 시켰어요. 제가 토요일, 일요일 동안 진짜 죽을 뻔해가지고. 진짜 스타일리스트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진짜 미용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밤까지 자고 싶었는데 또 그러지는 못하고 유튜브를 업로드 시키고 닭발보다 자기는 찜닭을 추천한다고 해서. 아! 오, 와우. 이야, 뭐야! 헉, 맛있을 수밖에 없는 냄새인데요, 여러분. 지금 딱 에어컨 켜놓고 오케이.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. 수저 없네. 어, 어머, 이거 혼자서 어떻게 먹어. 접시들이 생각이 나네요. 이야, 양보소. 이야, 고구마. 이거 어떻게 다 먹어, 진짜로? 이게 뭔데? 아, 당면은 내일 못 먹겠죠? 저는 닭 부위 중에 개인적으로, 전 닭을 진짜 좋아해요. 개인적으로 저 고등학교 때 촌닭을 일주일에 한 세 번을 먹은 것 같아요. 김태진이랑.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요 목을 좋아하고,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어, 닭다리보다는 이런 약간 닭발을 좋아해서 그런지 그런 약간 발라먹는 친구들과 이런 양파들 사랑합니다. 이런 양파들과 파들과 and 그런 것들 한번 먹어볼게요. 셀카봉이 없어요. 미안해요. 아! 음! 음! 저 매운맛 시켰는데 매콤하다. 음! 일단 양파 합격! 음! 일단 고구마를 찍어가지고, 제가 뜨거운 걸 잘 못 먹어요, 여러분.
이 진실의 미간을 초생얼이라 보여줄 수가 없네요. 음! 맛있다. 음, 닭발보다 찜닭 시키길 잘했네요. 음, 여러분. 제가 일단 좋아하는, 와, 이거 뭐야? 이게 뭔데? 떡인가? 떡이다. 저는 떡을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서 저랑 떡볶이 먹으면 친구들이 좋아해요. 전 약간 옆 오뎅파. 아니, 그거 어딨냐? 목 어딨냐? Yes. 거의 여러분 밑에서 보는 느낌이시죠? 음! 저도 지금 카메라 때문에 거의 이렇게 먹고 있어요. 무슨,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? 이렇게 바닥을 잡고 먹는. <laughs> 음. 약간 닭발 발라 순살도 있던데 이거 체크를 안 했나 봐. 결론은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고 맛있다. 이만 오천팔백 원이 아깝지 않고 내일 아침에 두찜에서 시키시는 대로 김가루에 밥을 비벼 먹겠다. 그럼 안녕! 꼬꼬무 보면서 먹는 중인데 여러분, 하트!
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이일 신혼집을 찾아온 그 남자들.
이 떡이 하트 모양이었어요. 헐, 곰돌이 같아. 아닌데 이렇게.
고맙습니다.
뭐야, 사니까 그치네요. 강남역 정말 오랜만이에요. 어우, 평일에 합니다. 음. 이렇게 잘 뒤지면 미쏘도 기본 라인이 괜찮거든요. 시원해 보여. 음, 레모나 같잖아. 그 사이즈라고 해도 다 좀 커요. 학생 같아. 이런 것도 기본으로 예쁠 것 같아. 집에 이런 게 있거든요? <laughs> 근데 자꾸 이런 거에 눈이 가. 블랙은 없는데. 제가 좋아하는 스트라이프 티들. 이게 제 스타일인데 세일을 안 합니다. 얘는 칠만 구천구백 원. 모닝 요가 끝. 짜잔. 맛있겠죠. 둡둡 베이글이라는 곳에서 플레인이랑 초코를 사봤습니다. 오, 단면이 이렇게 초코 필링이 들어가 있어요.